나도 나 트롤 안 했어. 내가 얼마나 잘했는데. 내가 얼마나 잘했는데요? 좋았어. 고스나리 봐봐. 이렇게 어? 조준력이 얼마나 좋은데요? 아, 또, 또 저 근거리 게 있는 거 봐라.
I have four bats of happiness.
나한테 맞고. 아, 젠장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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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죽어 임마! 어. 야, 일났다 일났다 일났다. 잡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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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힌다. 아, 이런! 빨리 움직여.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지금 빨리 움직여도 시원찮을 판에. 일로와.
You were lobster spend
여기 여기. 근데 맞아. 아, 이런.
I go now.
아주 좋아. 게임 플레이 아주 좋아. 그래도 아까 전보다는 약간 어 괜찮아. 어. 아, 진짜 저 근거리 때문에 내 버니가 내 버니가 야, 일났는데 또? 어디 갔어?
Must be careful.
잡았고?
I am teaching, but you are not learning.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다 찾다. 아, 찾았는데. 좋았어, 됐어. 잡어. 잡어. 잡혀라. 잡혀. 잡히라고. 야, 일났다 일났다 일났다. 이겼다! <laughs> 아, 야, 아직 칭찬은 안 해요. 네. 와, 이겼다. 와, 드디어. 야, 됐다. 야. <laughs> 불편핵. 죽었어. 여기지? 여기 한번 해주면은 딱딱딱! 에너지를 일단은 때려주고 시작하는 겁니다. 잡았고. 죽어 임마! 죽어 임마! 빵! 먹어요, 먹어요. 내가 먹으면 안 돼, 이런 건. 잘 가고.
아, 이런 큰일났다, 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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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났다. 난 여기서 죽을 거야. 얘 거기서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저거 다 뺏긴 건 실화임? 빵. 아, 진짜 왜 이렇게 잘해? 태연님 코 안녕하세요. 괜찮아, 우리 한 방 남아있어.
I will show you where lobsters spend winter.
죽어 임마. 됐어. 고스가 캐리한다. 고스가 캐리한다. 그렇지! 이거지! 와, 이제, 이제 좀 속이 시원하네요. 아. 그래, 원래 이래야 된다고. 아, 진짜. 그래, 원래 이래야 된다고.